때는 아주 먼 옛날, 모양몬은 동숲 최애 주민 미첼이를 섬에 데려오기 위해 먹지도 않고 자지도 않고 스물 시간 마일섬 노가다를 한다. 집념의 사나이 모양몬, 결국 생고생 끝에 미첼이를 발견하게 되는데, 기대하시라. 미첼이 처음 섬에 오게 된 바로 그날의 이야기 개봉박.
우리 조직 이름 뭔가요? 우리 조직 이름 바로 미첼파. 그러면 미첼밖에 모르는 바보로 변신을 해주시면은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우리는 지금 빙의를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미첼밖에 모르는 미첼 바보. 미첼, 미첼의 광팬. 어, 그거 거울 쓰세요. 이런 피칠갑을 하고 미첼 만날 순 없지. 약간 이런 거, 어, 이런 거 써줘야지. 이런 거. 미첼 콘서트장에 갔다가 밟혔어, 한번. 이런 거 써줘야지. 어, 이거다. <laughs> 이거다, 이거다. <laughs> 이것도 진짜 미첼 바락이긴 한데. 아니면 이런 컨셉도 좋은 것 같아요. 미첼을 따라다니면서 그, 이런 거 뭐라 그러지? 혼마라 그러나? 이거 이렇게 한번 해봐야겠다. 됐다. 됐다. 아니, 미첼 피부색이랑 머리색을 따라해요. <laughs> 미첼의 광팬을 따라해주세요. 미첼의 광팬. <laughs> 귀여워. 어, 어, 나랑 커플룩이네. 어. <laughs> 귀여워. <laughs> 아니, 지금 미첼 만났는데 발가벗고 만나면 어떡해. 여기 상점에 가가지고 옷을 <laughs> 좀 아무거나 사 입으실래요? 아, 돈이 없구나. 여기 에이티엠기 있어요. 여기, 여기, 여기. 아니, 거기 가면 옷을 안 팔지. 옷가게에 가야지. 한 만 원 하면 살려나? 이거, 이거 들고 가셔서 옷 좀 사 입고 오세요. 아니, 그걸 네가 주시면 어떡해. <laughs> 그걸 네가 주시면, 그걸 네가 주시면 어떡해. <laughs> 얼굴 닦는 거 봐. 빨리 지금, 어, 옷 좀 금방 입고 오세요. 안녕하세요. 미첼의 오타쿠 팬클럽 회장 모양몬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미첼이 자주 출몰한다는 곳에 한번 대기 타봤다가 미첼 사진을 좀 찍으려고 하는데요. 우리 팬클럽끼리 다 같이 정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laughs> 제 오른쪽 사람 지금 새벽 다섯 시부터 기다리셨대요. 그래가지고 막 콧물이 얼어붙었는데 오늘 진짜 추운 날씨인데도 불구하고 우리 미첼을 보기 위해서 다 같이 모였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미첼밖에 모르는 미첼파 가보도록 합시다. 돌격하자! <laughs> 여기 어딘가에 미첼이 출몰한다는 소식을 들었거든요. 여기 마을회관 주변에 미첼이 자주 나온다면서 제가 들었어요. 어! 미첼이다! <laughs> 미첼 바로 발견. 미첼씨! 미첼씨! 안녕하세요. 미첼씨 다 비켜. 내가 제일 먼저 말 걸 거라고. 미첼씨! 너무 예뻐요. 너무 아름다워요.
어! 미첼 씨가 말 걸어줬어! 텔레비전이요? 미첼 씨, 저는 테, 텔레비전보다는 미첼 씨를 더 좋아합니다. 미첼 씨 갖고 싶은 거 있으세요? 제가 다 사드릴게요. 미첼 씨, 미첼 씨 사랑해요. <laughs> 어, 미첼이다, 미첼이다. 아, 관객들이 너무 많아서 미첼이 사진을 찍을 수가 없어. 아! 아, 아저씨 비키세요. 아, 경호원이 막고 있는 거 봐. 철저한데? 이 층에 올라가서 찍어야겠다. 역시 이 층이 잘 보이죠? 기다려봐. 미첼이의 사진을 찍기 위해서. 어? 어어어. 아, 옆에 이 분수 때문에 안 보이네. 아, 찔끔밖에 안 보이네. 먼발치에서나마 미첼 씨를. <laughs> 진짜 변태 같아. 자, 그러면 우리 미첼 씨를 둘러싸고 진짜 멋있게 사진 한 방만 찍을까요? 미첼 팬미팅 본격적으로 한번 해봅시다. 어어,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좋다. 뺑 둘러보세요. 내가 여기 가서 막을게. <laughs> 자. 어, 미첼 씨 가려고 한다. 미첼 씨 잠깐만요. 사진 한 번 찍고 가요. <laughs> 미첼 사진 못 찍겠네. 너무 도망가네. 자, 이번에 갈 곳은 어디냐면은 미첼 씨의 생가입니다. <laughs> 아직 살아계시지만 미첼 씨의 생가를 한번 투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여기가 바로 미첼 씨의 집입니다. 예! 미첼 씨 집 안 와볼 수가 없죠. 여기서도 사진 한번 찍, 찍읍시다. 집안에서 물건 가져가도 되냐고요? 그러면 순수한 사생팬이 아니라 범죄자가 되잖아. 자, 좋아 좋아. 찍습니다. 하나, 둘, 셋, 짤깍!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팬 여러분들. 그러면 우리는 다음 미첼님의 팬미팅 날짜인 다시 모이도록 합시다. 자, 그럼 여러분 집에 가셔서 사진 그 공유해 주시고요. 열심히 오타쿠 생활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